다윗은 계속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이 그 도망자의 삶을 대략 성경에서 추측해 볼 때 대략 한 십 년 정도를 도망자의 삶을 사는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요나단이 사울을, 다윗을 만나는 이 장면은 대략 처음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이후로 한 오 년이 지난 시점. 지금 다윗의 도피 생활을 보면 사실 유다 땅에서 이 왼쪽으로가 사실은 다 거칠은 광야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 성, 성읍이라든가 아니면은 푸르른 물가가 있는 푸르른 쪽에 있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사울이 그를 금방 추격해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거친 광야 땅에서 다윗과 추종자들이 숨어서 생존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머물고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그 장소는 십광야라고, 여기 십광야라고 있는 이 다 이 여기가 광야 지역입니다. 거친 땅인데요. 그 사진을 보면은 오늘날의 십광야가, 십황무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거칠고, 예, 마, 메마른 땅이겠어요. 근데 저런 곳에서 돌아다니면서 아마 동굴 같은 데를 찾았겠죠. 석회암지대가 많으니까 이스라엘에는. 그래서 저런 거친 땅을 숨어서 돌아다니면서 사울왕의 손길을 피해서 다윗이 이렇게 돌아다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 다윗이 피신 당했던 <clears throat> 다녔던 그 기간들을 우리가 시기별로 이렇게 살펴보면, 에, 기브아에서 모압 미스베까지 약 삼 년 정도거든요. 그래서 기브아가 이제 저 위쪽에 사울왕의 고향이었던 기브아에서 돌아다니면 가드나 이런 곳에서 미스베까지 이렇게 부모를 이제 모압 땅에다가 모시고 이런 기간이 이제 삼 년이고, 오늘 본문 속에 나왔던 모압 땅에서 헤렛 수풀까지 왔다가 그일라를 구출해주고 지금은 이제 십광야로, 십황무지로 왔죠. 이 기간이 대략 삼 년. 그리고 이제 이십칠 장에서 사무엘하 일 장 이십칠 절까지 블레셋으로 갔다가 시글락으로 갔다가 쭉 위쪽으로, 저 위쪽 북쪽 지역으로 이동하는 에, 그런 에, 도망다니는 시간이 이제 대략 사 년 정도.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도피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오늘 본문 속에 있는 것은 이십삼 장이니까 이제 십황무지에서 있는, 그래서 요나단을 이렇게 만난 것이 한 대략 추측하건대 한 오 년 정도, 마지막 헤어지고 나서 오 년 후에 처음으로 다시 만나게 된 것이죠.
이제 그 본문 속에서 사울이 에, 그렇게 도망다니는 다윗 입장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사울이 매일 찾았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거친 땅에서 도망자의 삶을 살지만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셨고 다윗을 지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광야에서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을 만나게 되고 거기서 요나단이 다윗을 향해서 놀라운 이야기를 하죠. 그게 뭐냐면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너에게, 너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다. 날마다 사울이 다윗을 찾아 돌아다니지만 결코 우리 아, 아버지 사울왕이 너를 잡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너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지금 사울의 아들이었던 왕자가 다윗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너 다음이 될 것이다. 이게 놀라운 고백이죠. 그리고 이 사실을 아버지 사울도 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요나단이나 사울이나 다 알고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다윗이 왕으로서 세워지게 될 것이다. 앞으로. 그것을 알면서도 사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반하고 요나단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기로 이제 계속 쫓아다니는 거죠. 매일같이. 그러니까 그는 이제 사명이 뭐냐면 어떻게든지 다윗을 죽이는 거예요. 그의 정적이었던 다윗을 죽여야만이 예, 내가 살고 요나단이 산다. 아마 이 생각이 꽉 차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가 그렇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아마도 너무 한심하다. 그리고 너무 어리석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다윗과 함께 하고 있고 다윗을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 것을 내가 확신이 드는데, 그러니까 요나단도 그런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과 같은 그런 영적인 코드가 맞았기 때문에 다윗과 요나단이 그렇게 아주 신실한 친구 사이가 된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의 그런 행동이 결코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어리석은 것이라는 걸 요나단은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 피신 단, 도망 다니고 있는 다윗에게 다시 한번 위로를 해주고, 또 십육 절에 보니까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다. 너가 지금 고통스러운 시간을 갖고 있고 너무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용기를 잃지 말고 힘을 얻어라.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반드시 너를 도와주시고 끝끝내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워줄 거야. 왕자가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다윗도 그 친구의 우정이 대단하죠. 그래서 요나단도 하나님의 그 분명한 뜻을 알고 다윗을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이제 헤어지게 되면서 헤어지면서 다시 한번 다윗과 요나단이 그가 전에 헤어질 때 맺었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면서 서로 간에 서로의 집안을 지켜줄 것을 약조를 하고 이제 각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예, 다윗의 무리도 사실은 이제 사백 명에서 육백 명으로 이제 점점 그 사람들이 더 다윗에게 모인다는 것은 그만큼 다윗의 소망을 발견하는 것이고 다윗에게 비전을 발견하는 것이고 다윗의 리더십을 인정하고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추종하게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예, 그들이 거친 땅에서 돌아다니지만 고통스러운 시간을 가지지만 그러나 이런 거친 땅에서 살면서도 다윗을 신실하게 믿고 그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믿고 이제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 사실 다윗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저런 거친 땅에서 생존한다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물도 부족하고 먹을 것도 부족한 저 땅에서 육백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예, 십여 년 동안을 생활, 생활을 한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점이 아닐 거예요. 그러나 예, 그 하나님은 그런 그 고통스러운 시간이지만 그 시간을 하나님은 연단의 과정으로 다윗을 삼으신 거, 삼은 거죠. 만약에 저 고통의 시간이 다윗에게 없었다면 아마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 왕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러서 일을 맡길 때는 반드시 저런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꼭 필요한 것들 그리고 필요 없는 것들을 없애버리고 필요한 것들을 장착시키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 모세를 보더라도 그 팔십 세 부르잖아요. 팔십 세. 사십 년 동안 그를 연단시킨 거예요. 그 광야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은 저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맡기고 또 하나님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그의 부족한 부분들을 깎아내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서 정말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정말 위대한 나라를 세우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을 위해서 위대한 지도자로 하나님이 준비시킨다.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정말 고통스러운 하루하루죠. 왕이 자기를 쫓아다니니까 매일같이. 그러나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본다면 성경의 많은 부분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위대한 지도자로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사용됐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들이 연단의 시간이라면 오히려 그것을 감사함으로, 물론 쉽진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이렇게 어려울 때마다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또 하나님이 주시죠. 그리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준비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시간들이 있어요. 그 시간들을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날마다 하루하루 광야길을 걸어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중요한 일들을 맡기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요나단과 같은 정말 신실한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정말 큰 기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친구를 또 만나는 것, 그리고 내가 좋은 친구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또 힘든 시기 가운데 있을 때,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을 때 이런 정말 신실한 친구들이 큰 위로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믿음의 친구들, 믿음의 우정을 갖고 있는 그런 귀한 분들을 만나시고 또 그런 분들이 되시고, 그래서 어려운 연단의 시간들을 믿음으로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칠은 황무지 광야에서 그 살아가는 것, 하루 이틀이 아니라 십여 년 동안을 도망, 도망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 그 시간이 바로 다윗을 하나님께서 연단시키는, 준비시키는 과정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려운 시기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준비시키는 기간으로 삼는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런 어려운 시기에 좋은 친구들, 좋은 또 우정을 갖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또 그런 신실한 사람들이 되게 해주셔서 그 어려움을 우리가 서로 격려하면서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